아이오닉 오 모델 Y 전기차 왕좌 쟁탈전 시작됐다. 서울 뉴시스 박주연 기자. 올해 국내 시장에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오, 테슬라 모델 Y 등 전기차 신차가 속속 쏟아져 나오며 전기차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쟁탈전이 뜨거워지고 있다. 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그룹은 오는 이십삼 일 오후 네 시 온라인으로 아이오닉 오 세계 최초 공개 행사를 갖는다. 아이오닉 오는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최초로 적용한 모델로 현대차그룹의 최첨단 기술력이 총동원됐다. 다음 달 유럽에 먼저 출시된 후 사월 국내 시장에 출시될 예정이다. 이지엠피는 전기차만을 위한 최적화된 구조로 설계돼 차종에 따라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팔백 브이 충전 시스템을 갖춰 초고속 급속 충전기 사용 시 십팔 분 이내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한 세계 최고 수준의 신규 플랫폼이다. 현대차는 아이오닉 오의 실험적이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구현해 전용 전기차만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는 계획이다. 아이오닉 오에는 아이오닉 브랜드의 핵심 디자인 요소인 parametric 픽셀과 자연 친화적 컬러, 소재가 반영됐다. Parametric 픽셀은 아이오닉 오의 헤드램프와 후미등, 휠 등에 적용돼 진보적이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연출한다. Parametric 픽셀은 이미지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인 픽셀을 형상화해 디자인한 아이오닉 오만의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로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융합해 세대를 관통한다. 내부는 내연기관차의 구조적 한계였던 실내 터널부를 없앤 flat floor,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콘솔 universal island, 슬림해진 콕핏, steering wheel 주변으로 배치한 전자식 변속 레버 등을 적용, 실내 이동 편의성을 높이고 내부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했다. 다리 받침이 포함된 일열 운전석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는 등받이와 쿠션 각도 조절로 탑승자의 피로도를 줄여줘 안락한 주행을 비롯해 주 정차 시 편안한 휴식을 가능하게 해준다. 아이오닉 오 내부는 자연 친화적인 소재와 친환경 공법을 대거 적용해 모빌리티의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다. 아이오닉 오는 가죽 시트 일부와 도어 팔걸이의 재활용 투명 페트병을 분쇄하고 가공해 만든 직물을 도어와 대쉬보드, 천정과 바닥 부분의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바이오 소재를 사용했다. 지난해 국내 전기차 시장 일 위를 기록한 테슬라는 중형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모델 Y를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 전기차 시장 수성을 노린다. 테슬라 모델 Y의 주행 가능 거리는 최대 오백십일 킬로미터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는 시간은 삼 점 칠 초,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다. 오 인승 또는 칠 인승 시트 구성이 가능하며 칠 인승 옵션은 국내에 추후 출시될 예정이다. 모델 삼처럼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에서 차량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으며 높아진 시트와 낮은 대시보드로 전방 시야를 넓혔다. 확장형 완전 글래스 루프는 개방감을 제공한다. 열쇠 없이 스마트폰으로 차문을 열게 하고 위치 추적 기능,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탑재됐다.
테슬라는 올해부터 판매가 육천만 원 이하 전기차에만 보조금 백 퍼센트를 지급하는 정부 정책에 따라 보조금을 최대로 받기 위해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가격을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책정했다. 롱레인지는 육천구백구십구만 원, 퍼포먼스는 칠천구백구십구만 원이다. 테슬라 코리아는 이와 함께 모델 삼 연식 변경 모델의 가격을 낮췄다. 육백만 원 이하였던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는 오천사백칠십구만 원부터로 지난해와 가격이 같지만 롱레인지의 경우 육천사백칠십구만 원에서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가격을 낮춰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도록 했다. 아이오닉 오는 오천만 원대에서 육천만 원 중후반 수준으로 가격 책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어 왔다. 하지만 테슬라가 공격적으로 가격을 조정하며 현대차그룹 역시 가격 책정을 막판까지 고심할 것으로 보인다. 업계는 현대차가 트림별 시작 가격을 보조금을 전액 받을 수 있는 육천만 원 미만으로 설정하고 선택 사양을 다양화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올해 국내 시장에는 아이오닉 오와 모델 Y 외에도 이지엠피를 적용한 기아 씨더블유, 제네시스 제이더블유, 벤츠 이큐에이 등 전기차들이 속속 출시될 예정이다. 쌍용차 역시 최초의 전기차 이일공공의 출시 시기를 가늠하고 있다. 한편 지난해 국내 전기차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모델 삼, 모델 S, 모델 X 등 세 가지 모델로 만 천팔백이십칠 대를 판매, 일 위를 기록했다. 주력 모델은 만 천삼 대 판매된 모델 삼다. 현대차 코나 이브이는 팔천육십육 대로 이 위, 기아 니로 이브이는 삼천백구십구 대로 삼 위를 각각 나타냈다. 업계 관계자는 세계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국내 일 위 업체 현대차그룹이 올해를 전기차 원년으로 선언하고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아이오닉, 씨더블유, 제이더블유를 출시, 테슬라에 도전장을 던졌다며 앞마당인 국내 시장을 테슬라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 공격적 시장 장악에 나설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다. 이메일 주소.